무선 대포 송풍기는 정말 강력하면서도 편리한 제품이에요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일상에서 굉장히 유용하답니다. 특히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무선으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요. 바람 세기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사용 후 낙엽 청소나 세차 등 여러 작업을 쉽게 해낼 수 있었고 디자인도 예쁘더라고요. 소음 수준이 크지 않아 사무실이나 캠핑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배터리 사용 시간도 꽤 괜찮아서 만족스러웠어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. 키오시아 EXCERIA G2 M.2 NVMe SSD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1TB의 넉넉한 용량과 함께 제공되는 방열판 덕분에 성능도 안정적이에요. 사용자들은 이 SSD로 업그레이드한 후 부팅 속도와 게임 로딩 시간이 확연히 빨라졌다고 입을 모아 말하더군요. 설치도 아주 간편해서 M.2 슬롯이 있는 메인보드라면 누구나 쉽게 장착할 수 있어요. 특히 D램이 탑재되어 있어 속도 저하 걱정도 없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좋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강조하셨어요. 키오시아라는 브랜드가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도시바의 낸드 플래시 사업부에서 출발한 만큼 신뢰성이 높아요. 5년 무상 보증까지 제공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최근에 DS 단백질 고속 헤어 드라이기를 사용해 보았는데 정말 혁신적인 경험이었어요. 59초 속건 기능 덕분에 긴 머리도 순식간에 말라서 아침 출근 준비가 훨씬 수월해졌답니다. 강력한 바람으로 빠르게 마르면서도 더블 이온 기능이 있어 머릿결은 오히려 부드럽고 차분하게 유지되네요. 항온 조절 기능 덕분에 두피 자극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가벼워서 손목 부담이 적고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 가족들에게 방해되지 않아 좋았습니다. 모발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드라이기입니다.